예, 안녕하세요. 이순신 역사문화 지도사 이제 칠 강 들어가겠습니다. 이십삼 전 불패 신화라고 하는, 예, 정말 세계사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순신 장군의 해전 역사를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순신 장군의 여러 그 해전이 있습니다. 이십삼 전 불패 신화라고 했으니까. 그렇지만 이 모든 걸 다, 예, 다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중요한, 예, 이거 보면 뭐 일 차 출전, 여기 보면 뭐 옥포해전, 뭐 이렇게 있고 이 차 출전, 뭐 사천해전, 그다음에 뭐 삼 차 출전, 한산도 대첩, 뭐 사 차 출전, 그다음에 사 차 출전은 이제 부산포 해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 차 출전, 몽포나 또는 예, 당항포 전투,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천오백구십칠 년 이후에 정유재란, 어, 원균이 주도했, 주도했던, 에, 지휘했던 칠천량 해전, 그리고 이제 백의종군에서, 예, 살아나온 이순신 장군이 했던 명량해전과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예, 전사로, 예, 전쟁이 끝나게 되는 노량해전, 이것이 이순신 장군의 해전사의 큰 흐름입니다. 이 가운데 뭐 옥포해전은 첫 출전, 그다음에 사천해전은 거북선의 출현, 그다음에 당항포해전에는, 예, 바로 원균의, 예, 경상 우수, 그다음에 이순신의 전라 자수, 그다음에, 어, 이억기의 전라 우수, 삼도 수군이 예, 연합하는 작전, 이것이 바로 당항포 작전이고, 부산포 해전은, 어, 조선 해군이 드디어 일본 해군의 본진을, 예, 치는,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칠천량 해전은 조선 수군이 전멸하게 되는 그런 해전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명량해전과 노량해전을 통해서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왜군을 몰아냄으로써 조선을 구하게 되는, 이것이 이순신 장군의 단계적인 해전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이 해전, 이순신 장군이 해전을 통해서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문학적 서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권율, 권율 장군 하면 많은 문학적 서사가 없어요. 그런데 이순신 하면 이렇게 딱 떠오릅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이걸 통해서 아마 민중의 영웅으로, 예, 그들의 가슴 속에 깊이 깊이 새겨진 것이 아닌가. 아마 초기 우리가 이순신 장군의 문학적 서사 가운데 병정놀이, 과거시험, 백의종군, 아, 가, 과거시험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이제, 어, 의금부에서의 백의종군, 이걸 설명했다면, 이제 이순신 장군의 또 다른 문학적 서사는 바로, 에, 이십삼 차례의 해전을 통한 불패 신화를 남긴 거고, 그 다음에 거북선의 등장이라는 거, 아주 이렇게 극적인 거죠. 그 다음에 학익진, 한산도 대첩하면 그냥 우리가 딱 학익진이 딱 떠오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명량해전은 에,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어, 결의, 그리고 또 최후의 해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임진왜란의 종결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또 이순신 장군의 또 장렬한 전사면서 거기서 또 하나의 문학적 서사가 나오죠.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하는 그런 이순신 장군의 그런 서사들이 오늘날 이순신 장군의 생생한 역사적 인물과 현, 현재적 존재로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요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순신 역사문화 지도사를 하시는 분들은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할 때, 어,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하냐. 추억이라고 하는 것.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추억을 만들면 그것이 늘 그리움과 늘 그리움의 흔적들이라는 거죠. 그리움이 있으려면 그러한 추억, 서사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즐겁게, 그러니까 현재적 삶을 즐겁게 사는 것이 너희들이 나중에, 예, 행복하게 사는 요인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공부만 해서 어느 때면 고기도 먹을 수 있고 연애도 할 수 있고 그런 걸 절대로 가르치지 말라는 거죠. 그런 건 없습니다. 다섯 살 때는 다섯 살 때의 서사가 있는 거예요. 일곱 살 때는 일곱 살의 서사, 여덟 살 때는 여덟 서사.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 또는 형제, 친구들과의 그런 추억이 없으면 스무 살이고 서른 살이 돼도 그리움이 없습니다. 추억이 없는 삶은 그리움이 없는 삶이고, 또 아쉬움이 없으면 그때 다 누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여덟 살이 되면 다섯 살 때 추억의 아쉬움이 있어야 됩니다. 열 살 때는 일곱 살의 추억의 아쉬움, 그리고 스무 살 때는 열일곱 살 첫사랑의 아쉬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설레임과 아쉬움과 그리움, 이것이 우리 인간을 감정적이고 이성적인 존재로 만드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로 이순신 장군은 문학적 서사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순신은 평범하지만 비범하고, 그죠? 보통 사람이지만 성장을 한 그런 인물이다. 우리 인간, 우리가 현재를 산 우리 인간도 이순신 장군의 이걸 통해서 그걸 배우는 거지. 위대한 영웅이라고 만들어 놓고 그걸 따르라고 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그가 갔던 길처럼 나도 그 삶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문학적 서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는 이순신 역사문화 지도사 선생님들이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지도사로서의 중요한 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뭐 한산도 대첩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해전을 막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한산도 대첩. 한산도 대첩은 어, 권율 장군의 웅치 이치 전투가 호남의 북쪽으로 오는 일본의 육군을 막아냈다면 동쪽에서 오는 일본 수군의 호남 진입을 막아낸 위대한 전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군데에서 호남을 막아내고 이 두 군데가 접점이 바로 진주라고 그랬죠. 그래서 한양에 있던 일본군들이 쫓겨나서 이 부산에 와서 그 연합군들이 호남을 치기 위해서, 어? 수군과 이 연합군을 치기 위해서, 치기 위해서 들어온 그 길목이 바로 진주였다. 그러니까 한산도 대첩, 진주 대첩, 에, 그리고, 어, 그 우에, 예, 우리가 말하는, 어, 그 행주, 이 전투들이 왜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는 이 한산도 대첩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겠지만 요 견내량, 요, 이, 요, 여기에서, 예, 숨어 있다가 이 넓은, 넓은 쪽을 딱 포위해가지고 포위해서, 예, 총포로 일본 수군을 경멸시킨 전투가 바로 한산도 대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산도 대첩은 바로 이런 학익진이라고 하는 요 학익진. 그리고 이 전투가 벌어지기 전에 또 하나의 서사가 만들어지죠. 그것은 그 애국심이 강한 이순신의 고뇌가 담겨 있는 거죠. 한산섬, 예, 달밝은, 그러니까 통제영에 의해서 아, 어떻게 하면 저 수군을, 이 왜군을 물리칠까 하는 것이, 예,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예, 적을 방어하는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는데 어디선가 피리 소리가 나네. 하, 피리 소리는 저렇게, 어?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데 나는 지금 여기 장이 어떻게 하면 저 왜군을 막을까 하는 막 고통스러운 표현을 이 시로, 이 엄청난 문학적 서사거든요. 이 하나로 이순신 장군의 애국심과 전투에 임하는 자세를 그대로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부산포해전은, 예, 왜군의 본진이죠. 이걸 친 거죠. 구월 일일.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 부산포를 침으로써 일본 수군은 감히 나오지를 못하는 겁니다. 두려워서. 자, 이것이 바로 부산포 해전이라는 거. 근데 우리 역사에서는 많이 잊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에서, 예, 부산포 해전을 기념해서 이제 이순신 새로운 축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 어, 미래학교 한청단이, 어, 이순신, 이순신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이순신과 관련된 주요 도시에 바로 이순신 관련된, 예, 전통놀이나 이순신 병정놀이 등을 통해서 그 지역의 축제에 참여하려고 하는 것. 그래서 부산포해전도 무지 중요한, 예, 전투다. 본진을 쳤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 육군에 대한 보급로를 완전히 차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해로를 통한 보급로가 차단으로, 차단됨으로써, 어, 이듬해, 예, 행주대첩에서 무너지면서 적은 이 부산으로 다 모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자, 그리고 이제 백의종군을 했던 이순신 장군이 이제 정유재란으로 왜군이 들어오죠. 그래서, 어, 그때, 어, 왜군들이 호남으로 진격할 때 여기가 뚫리게 되면 충청도까지 완전히 뚫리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라도의 오른쪽 끝이니까, 오늘날 진도니까, 완도 진도를 넘으면 바로 이제 충청도 쪽으로 올라오는 거죠. 근데 이 명량에서, 울돌목이라는 명량에서 일본군을 차, 차, 차단함으로써 서해에 대한 제권을 우리가 확보함으로써 정유재란을 승리하게 되는, 그때 이제 호남 지역과 이쪽은 일본군에서 아주 쑥대밭이 됐죠. 그렇지만 이 명량에서 이기고 이제 북쪽에서 계속 이제 우리 관군이 밀어내면서 결국에는 일본이, 일본이 이제 부산으로 갔다가 퇴각을 하면서 마지막 노량해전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마지막 전투이자 임진왜란이 끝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 년 전쟁이 종결되는 거고, 일본의 재침략, 곧 정유재란이 완벽하게 예, 실패로 끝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의 어떤 축제를 하게 되면 탄신일로 정한 사월 이십팔일부터 시작해서 노량해전이 있는 십일월 십구일까지가 이순신 장군의 주요한 축제 기간이 됩니다. 그래서 각 도시에서 각 해전에 따른 그 일정별로 축제가 있으면 우리 한청단이 그런 축제의 중요한 전통놀이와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내년도부터 본격화하려고 하는 것. 그래서 지금 제삼 기 역사문화 지도사도 이렇게 모셔져 있는 거고요. 우리가 앞으로 축제에 갈 콘텐츠는 여덟 번째 이순신 전통놀이 역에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칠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